천진난만한 동자승이 작은 돌을 실에 묶었고 그 실을 뱀에 묶었는데 뱀은 돌이 무거워 움직이지 못했고 동자승은 그 모습을 보며 만족했죠. 하지만 스님이 뒤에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계곡에서 물고기를 잡았고 아까와 똑같이 실에 돌을 매달아 그 물고기에 묶어버렸는데 그 물고기 역시 헤엄치지 못했고 그걸 본 동자승은 행복해하며 웃었죠. 정말 인간의 성악설이 틀림없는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동자승은 개구리까지 실로 묶어버렸고 동자승은 그냥 절로 돌아와 맘 편하게 꿀잠을 자버렸죠. 그걸 본 깐부 스님이 동자승이 자는 동안에 똑같이 바위가 달린 실을 묶어버렸죠. 아침이 되어 강제로 돌에 묶인 동자승은 스님에게 실을 풀어달라고 부탁했는데 스님은 찡찡거리는 동자승에게 내가 어제 묶은 동물들을 풀어주면 그때 자신도 실을 풀어주겠다 말했죠. 그렇게 동자승은 첫 번째로 계곡으로 가였고 자신이 돌을 묶은 물고기를 찾았는데 그 물고기는 숨을 쉬지 못하여 이미 죽은 뒤였고 동자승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동자승은 그래도 절에서 배운 대로 물고기를 땅에 묻어주었습니다. 다른 생물들도 죽어있을까봐 겁이 난 동자승은 서둘러 뱀도 찾아 나섰고 뱀도 이미 세상을 떠나버렸습니다. 몸이 돌에 묶여있던 동자승도 자신도 똑같이 죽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무서워서 자리에서 엉엉 울기 시작했고 서둘러 개구리를 찾았습니다. 개구리는 다행히 아직 살아있었고 얼른 풀어주었죠. 깐부스님은 이 모든 걸 지켜보고 있었습니다.